안녕하세요, 홀리코리안입니다. 오늘 토요일 아침에 낚시하러 왔습니다. 지금 와, 낚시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. <laughs> 좀 늦게 제가 왔거든요. 지금 한 9시 정도 됐어요. 아침 9시 정도 됐는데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 앞쪽에 사람 없는 쪽 가서 한번 오늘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분이 원투낚시 채비 하나 테스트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오늘 그거 한번 테스트 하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와, 아, 이거 삽니다. 와,
물량 한번 해드릴까요?
잠깐만. 영상을 찍어야지. 나 없을 때 바로 그러면 안 돼. 항상 영상이 돌아갈 때. 자, 이 꼴뚜기 채비는 이 꼴뚜기를 살짝 올리고 이렇게 위로 바늘을 달고, 그 다음에 미끼를 고무줄로 감겠습니다. 감고, 네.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꼴뚜기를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, 밑으로. 자, 그리고 오늘 낚시니 오메가3
<laughs> 오메가3. 아, 드디어 서비스. 아, 폴코님은 특별히 서비스.
네, 서비스. 오, 오케이, 됐어.
아.
자, 오메가3. 오, <laughs> 오메가3. 자, 오늘 낚싯대는 카리스, 그 다음에 릴은 불사이 9100, 원줄은 합사 4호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꼴뚜기 채비, 이게 원투에도 되는지 한번 여쭤보셨어요. 그래서 원투에 저는 잘 사용했는데 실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꼴뚜기 채비 한번 해왔습니다. 자, 꼴뚜기 채비를 해서 바늘 두 개 달았습니다. 두 개 달고 한번 캐스팅 해볼게요. 와, 캐스팅 하자마자 바로 한 마리 왔어요. 와, 역시 꼴뚜기 채비가 바로 오네. 몰라, 뭔지 아직은 몰라.
네. 이거 아닌 거죠? 걷어내지 않나? 걷어 같은데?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아, 던지자마자 딱 도착하고 던지자마자 지금 왔어요?
트레발리다.
제발 아싸. 이야. <laughs> 아, 역시.
땡기지 마, 땡기지 마, 땡기지 마.
아.
와.
말이 돼? 와.
<laughs>
와, 진짜. 왜 잡혔을까? 밑에 거만 또. 아, 밑에 거만 뭐 발랐는데, 지금.
자, 트레발리 크죠?
이야.
자, 오, 꽉꽉꽉 소리 나죠? 이 꽉꽉꽉 소리를 내서 얘는 꽉꽉이라 그래, 꽉꽉이.
대박.
자, 한번 씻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자, 트레발리, 트레발리. 와, 어마어마하게 크죠? 네. 이렇게 오징어를 이렇게 감아주고, 뚝배기는 이렇게 살짝 내려주고. 네. <clears throat> 와,
야, 상어 아니길 제발. 또 뭉치야? 같이 꼬인 거 아니겠죠?
와,
뭐야, 뭐야, 뭐야.
와, 와, 사이즈 좋은데요? 아, 사이즈 좋아요. 아, 우와. 아,
이거 아니죠, 확실히.
아.
와.
꼬인 거 같은데?
아니, 안 꼬였어, 안 꼬였어. 예. 오, 참돔이, 참돔. 아, 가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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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오리. <laughs>
누구의 가오랭가?
아, 가오리입니다, 가오리. 아, 가오리.
버리지 마세요. 같이 가는 거였어?
어쩐지 쉽게 올라오더라. <laughs>
아, 어쩌냐. 나만 힘들었어.
아하.
가오리입니다, 가오리. 와.
제 것도 지금 꼬였어요.
네, 오늘 꼴뚜기 채비 가지고, 이 꼴뚜기 채비 가지고 오늘 낚시 해봤습니다. 뭐 잠깐 했는데요. 한 3시간 정도 했습니다. 해가지고 뭐 여러 마리 잡았습니다. 원투에도 효과가 괜찮아요. 근데 이 꼴뚜기 색깔을 좀 수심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할 필요가 있어요. 좀 수심이 깊으면 야광을 쓰시면 좋고, 한 수심이 한 10m에서 15m 쓰면 빨강이나 이렇게 흰색 계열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낚시하고 원투에도 이 꼴뚜기 채비가 잘 먹힌다는 거, 네, 제가 확인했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